전장의 지배자.
저예요.
저들의 피로 내 칼을 씻으리라.
재밌네, 재밌어. 오랜만에 근본 정복자 탈론 가보자. 이게 그렇게 하고 싶더라. 감전도 감전이지만 그냥 탈론이 하고 싶었던 것도 맞지만 이게 그렇게 하고 싶더라. 지구 부셔보죠.
명예에 목숨을 버리는 멍청한 놈.
부셔줘요? 아까 부셔줘? 네, 쿨감신 가고 있습니다.
실제
아, 아깝다. 지구 이득이긴 한데 아깝다. 아, 진짜 아깝다. 아, 이게 돌아가는 게 안 맞았네요. 맞았으면 잡았는데.
나와
에? 아니, 그 각을 그렇게 해준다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잘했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되잖아! <laughs> 이거라고! 아, 개맛있네 그냥. 근데 이런 판은 상관없어요. 내가 어차피 만들 수 있어. 못 넘어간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아까운데? 좀? 또 잡을만 했는데.
숨을 곳 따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깝다. 그냥 궁이나 써서 잡을걸. 생각해보니까 다이애나 아까 풀 뺐지. 아이요.
살아남을 놈
아, 근데 야스오가 탈론 원신 나오면 진짜 귀찮은데.
전장의 지배자.
저예요. 원조. 오, 뭐야, 캐리스. 저 이거 홍보한 지 엄청 오래됐죠. 아프겠다.
끝난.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게 괜히 졌네. 이거 아직도 안 고쳤어요? 왜 안 고치는데? 진짜 무난한 정복자는 여전히 월식 불클에 뭐 중무나 이런 거 아닐까? 불드라 절대 안 가긴 했죠 원래는. 아예 갈 건 월식 불드라를 가긴 했었죠 예전에. 오, 잘했다. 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하하! 승전보 까비.
썰중입니다.
아, 예전이면 살았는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방금 손이 너무 느렸나? 한 두 달만 젊었어도. 2개월의 벽 아직 넘지 못했다. 2개월의 벽. 2개월이 뭐라고 나 이렇게 괴롭히나. 2개월 너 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넌 뭐니?
아군이 당했습니다.
넌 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잡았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적에게 당했습니다.
하, 아깝다. 아, 근데 모르가나 풀 없었으면 모르가나도 잡았는데. 근데 이런 걸 계속 해야 돼요. 옛날 감을 찾으려면은. 풀 썼다. 그럼 어떻게 할 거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딱 스턴 걸리는 타이밍에? 나 이러면 죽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laughs> 아, 안 움직여. 잡아줘. 잡았나? 나이스.
생중입니다.
아니 뭐야, 강인함 없으니까 개불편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타협하지 않는.
어? <laughs> 아, 입국한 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빨리
전장의 지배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딜 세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딜 센?
제압되었습니다.
릴리아가 터졌으면 안 됐는데? 릴리아 1000원. 아, 이 새끼 이거 얼심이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아,
적을 처치. 더블 킬.
다행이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릴리아만 안 죽으면은 안 질 것 같은데?
나와 마주치지.
에나라 치네. 아, 근데 에나 3코어다. 빠르겠는데 꽤? 반피? 먹었겠다. 잠깐만, 이상한데? 근데 다 잡고 욕 먹으면 우리가 이득이긴 해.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laughs> 아!
적 더블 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예? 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 끝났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 바인이 맞다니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아, 깔끔하다 그래도.
소환사분이.
아, 오랜만이라 사고 좀 있긴 했는데 재밌었다 그래도.